마당에서 한 줄기 꺾어왔습니다. 예쁘죠? 육지에 있는 우리 집 마당에 이걸 엄청 크게 심었거든요. 그래서 봄에 막 흐드러졌는데 지금 되게 예쁠 것 같아. 그 집. 공영님의 커피존에도 이렇게 놔뒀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꽃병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눈에 낮잠을 자다가 <laughs> 운동을 가야 될 것 같아서 일어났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날씨가 참 좋죠, 오늘? 와, 빨리 걸었더니 너무 덥다, 진짜. 헬스장 도착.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 운동을 늦게 와가지고 조금밖에 못했어. 아이허브 주문한 게 왔는데 같이 뜯어볼까요? 일단 다 꺼내놓자. 고양이는 안 샀고요. 고양이 샀고요.
크래커예요. 크래커를 샀습니다. 이건 오리지널이랑 이거는 캐러웨이, 이렇게 둘 다 100% whole grain. 좋은 섬유소. <laughs> 요거를 샀는데 제가 그냥 요거트도 찍어 먹고 하려고 샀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까나페 만들어 먹고 요거트 올려 먹으려고 샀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픈데 이거 하나만 뜯어 먹어볼까? <laughs> 너무 배고파. 이렇게. 언제나 뒷일은 생각 안 하고 막 뜯는 사이에 친구는 이렇게 살짝 골판지 느낌, 마루 스크래치 느낌 꺼내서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더 두껍고 도톰한 이런 느낌. 이렇게 얇은 느낌입니다. 두 개를. 아우, 마루야. <laughs> 마루 지금 입맛에 맞나 봐 이게. 이렇게 두 개. <laughs> 고양이 어필 가능하고요. 요거. <laughs> 지금 배고파서 너무 맛있어. 요거는 약간 좀 살짝 확실히 더 뽕신한 느낌이 있고, 얘는 더 피하고 또 바삭바삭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가 조금 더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둘 다 맛은 비슷해요. 왜냐면 들어가 있는 게 비슷하니까. 약간 슴슴한 참크래커 같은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할게요. 이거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 얘가 너무 난리야 지금. 좀 치우고 올게요. 봉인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너무 난리야. 그 다음에 너무 유명한, 다이어터들한테 너무 유명한 퀘스트 쿠키. 오랜만에 샀습니다. 이 쿠키가 너무 먹고 싶은데 조금 약간 양심을 챙겨보려고 <laughs> 샀어요. 이건 더블 초코 맛이고 피넛 버터. 이거는 초콜릿 칩 쿠키인데 이거는 프로틴 바예요. 일단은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 쫀득해요, 쫀득. 쫀득쫀득. 이거는 초코 이렇게 생겼어.
이거 먹으니까 나 르뱅 쿠키 먹고 싶다. <laughs> 아쉬운 대로 먹을만하다. 치워놓고. 이거는 코코넛 칩이에요. 네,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구운 코코넛 칩. 요렇게 생겼어요. 맛있어. 이건 그냥 과자처럼 이렇게 씹어 먹어도 되고 요거트나 샐러드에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은 얘가 바삭바삭해가지고 식감도 주고 맛있습니다. 향도 좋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코코넛 랩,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코코넛 랩입니다. 글루텐 프리예요. 이거는 이번에 다 먹어서 두 봉지 더 샀어요. 또 지난번에 소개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피넛버터 컵. 약간 호불호가 있는데 <laughs> 전 되게 좋아해요. 요거 하나 먹는 게 막 하루의 기쁨일 때도 있었어. 되게 좋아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칼로리가 좀 있어요. 땅콩 버터 때문에 칼로리가 높은 것 같아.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피넛버터에 초코 있는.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 코코넛 바예요. 이거는 코코넛 좋아해서 <laughs> 코코넛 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긴 바, 이렇게 코코넛이 들어있어. 맛있어, 맛있어. 커피랑 먹으면 진짜 딱이에요. 너무 맛있어. 아몬드 가루로 만든 팬케이크 믹스입니다. 팬케이크에 먹어야지. 올리브 오일 요리할 때 쓰고 드레싱으로도 쓰는데 얘는 장점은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단점은 패키지가 안 좋단데요. 기름을 따르면은 기름이 다 여기 흘러요. 이쪽에. 되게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거 가지고 와봤어. 이렇게 흘러서 좀 여기가 지저분해요. 그래서 쓸 때마다 여기를 닦아주는데도 이래. 이 모양이야. 이게 좀 단점이다. 주방에 두면 좀 예뻐가지고 <laughs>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레몬 결정? 이렇게 생긴 가루인데 레몬 가루예요. 설탕 들어간 것도 아니고 소금도 아니에요. 근데 레몬을 조금 첨가하고 싶다. 이럴 때 갑자기 레몬즙이 없다. 이럴 때 요걸 쓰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샐러드나 생선에 이렇게 뿌려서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은 산만한 아이허브 하울 영상을 찍어봤어요. <laughs> 제품들 정보는 제가 더보기에 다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그럼 안녕. 뭔가 영상이 산만해서 미안하다. <laughs> 근데 이거 찍으면서 막 달콤이들을 먹었더니 입이 터지는 기분이야. 점심 먹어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다 기름을 엄청 많이 넣고 튀기듯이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좀만 넣을게요. 그리고 마늘, 그다음에 양파랑 으아, 내 올리브오일 이거 맛있는 건데. 아까워. 나쁜 일 하나 막았다 셈치고 좋은 일 생기겠지 뭐. 이렇게 생각해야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아, 내가 왜 저걸 저렇게 놨지? 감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투명해지면 넓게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치즈를 하나 추가해야겠어. 하나 추가하고 됐니? 뚜껑 아무거나. <laughs> 맛있겠다. 이거 그냥 뒤집어지겠는데? 짠! 접시. 짠! 대박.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견과류를 뿌려줄게요. 호박씨랑 호두랑 아몬드, 후추. 끝! 완성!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꽃도 있어. 근사하죠? 아, 이제 먹어야겠다. 맛있다. 짠!
In the lot in some underground vault. Show any movies, good, bad, old, new, silence, western.
마루야, 쟤 또 왔다.
나 혼자 그래서 이제 뭐 머릿속에 있던 거 막 하려고 했던 거 그런 게 표현이 하나도 안 돼 있는 느낌인 거예요.
지금 그림처럼 앉아있네. 비 오는데. 마루야, 비 많이 오는데 비 맞고 있다, 야.
가까이 오지 마라.
마루가 왔네. 응? 아우, 다시 넣어야겠다. 다시 넣어야겠다.
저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삶이 무섭습니다.
<laughs>
무서움이 있지 않고.
오, 쑥.
쑥,
쑥. 아, 쑥.
국수.
많이도 캐왔다, 진짜. 페스토 아니야?
페스토 할 걸 그랬나?
향 너무 좋아. 밀가루 넣었어?
찹쌀가루.
이게 그 쑥을 데쳐서 즉석밥이랑 갈아서 찹쌀가루 넣고 섞는다?
응, 응.
이거 진짜 오랜만에 꺼낸다.
<laughs> 자,
절구에 토끼 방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맛있어 보여. 김 나오고 있어. 오, 오. 대박. 와.
좀 지른데? 좀 놔둬야 되나? 놔둬야 되나?
일단 나 빨리 먹고 싶어. 일단 내가 맛봐줄게.
아, 좀 더 찰져야 되는데.
맛있는데? 향이 너무 좋아.
음.
맛있어.
콩고물 없나? 콩고물? 우리?
없어.
미숫가루?
없어.
너 단백질 파우더.
집에 파우더라곤 코코넛 가루, 단백질 파우더가 있어.
코코넛 가루.
왜 손으로 먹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맛있어. 오, 씹고 구우니까 완전.
음.
오, 맛있겠다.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야?
향이 너무 좋다.
그치.
진짜 뭘 찍어 먹긴 해야겠다. 단 거.
음.
설탕을 하나도 안 넣어가지고. 하지만 난 안 뿌리고 먹겠어.
그래. 너 때문에 내가 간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알고 있어. 나 때문에 설탕 안 넣었잖아.
음.
쑥쑥 들어가.
뭐야?
냉동실 넣어놓게?
음. 하나씩 꺼내 먹어.
그래. 야무지네. 마루 장난감 신상. 어찌냐 이게 뭐예요? <laughs> 똑같은 인형만 한 6번 산 것 같아. 이걸 가장 안 질려하는 것 같아. 최애 장난감. 아이고 좋아.
후니가 타자로 폭격을 받긴 했지만요. 후니는 후보로라도.
우산 드립백.
되게 예전에 샀던 책인데 요즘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딱 이렇게 펼쳐서 보이는 부분을 읽고 있어요. 커피를 좀 마셔야겠어. 새소리 진짜 좋죠? 저기 새 있다. 약국 가가지고 아 너무 너무 피곤해서 죽을 것 같아요 이랬더니 이거를 추천해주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제가 아 너무 비싸요. <laughs> 근데 너무 좋게 써가지고 사왔습니다. 괜찮겠지 뭐. 10,000원 투자해서 내가 덜 피곤해질 수 있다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엄청 달구만. 너무 달아. 마루야, 뭘 원해? 뭘 원해? 응? 아우 귀여워. 저것도 오늘 얼굴에 심퉁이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네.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응? 간식? 나는 왜 배가 고프냐? <laughs> 아 귀여워. 빨리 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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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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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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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맛있어. 아휴, 오늘도 비네. 제주는 진짜 요즘 매일매일 흐려요. 작년에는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과랑 달걀 하나랑 우유가 집에 있나? 우유가 없어서 두유 쓰겠습니다. 두유 괜찮겠지? 응. 실은 오늘 제가 아침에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 5시에 일어났나? 요즘 또 다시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그때 아침을 먹고 지금 10시인데 배가 고픈 거예요. 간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기 때문에 집에 누워있을 거예요. 나의 날이니까 난 누워있을 거야. 이 정도면 되나? 조금 더 묽어야 될 것 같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사과 이 정도 두께? 됐다. 이 두 개는 따로 먹고 이 두 개만 쓸게요. 이거는 생수병 뚜껑인데요. <laughs> 이거 쓸게. 좀 힘줘야 돼. 생각보다 쉽지 않네. 이거 꿀팁이라더니 <laughs> 어렵잖아. 빠지지도 않아 지금. 그렇다고 사과 씨 꺼내는 그거를 살 순 없지. 됐어. 이거는 된다. 꿀팁 맞았네. <laughs> 사과 맛있어. 다음에 사과를 여기다가 붕덩. 오늘은 기버터를 쓰겠습니다. 네, 버터는 한번 닦아줄게요. 잘 구워졌죠? 여기 반죽이 묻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얇게 묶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살짝 굴려가면서 <laughs> 테두리를 살짝 익혀주면 돼요. 반죽이 너무 많이 남았어. 아몬드 가루 팬케이크는 구우면 이렇게 됩니다. 약간 밀가루 팬케이크처럼 표면이 부드럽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사과랑 찰떡궁합, 피넛버터. 저 사과랑 피넛버터 너무 좋아. 피넛버터 하루 권장량이 2스푼인데 2스푼 딱 쓴다.
구운 코코넛 칩이에요. 이렇게 해서 완성! 짠! 이렇게 아삭아삭. 이렇게 먹으면은 이렇게 되게 조금 앞뒤로 붙어서 조금 밀가루? 이건 아몬드 가루지만 아무튼 그 탄수화물 양을 좀 줄일 수 있어요. 물론 사과도 탄수화물이지만. 달콤한 게 좋으면 꿀이나 알룰로스 추가해서 드세요.
If Andrew's angry about
벌써 다 먹었네. 순삭.
over there, gosh, how devastating for
When the winter is bitter and cold, and the spring has yet to unfold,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remain. The summer sun is beating the ground, autumn's breeze nowhere to be found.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remain.
El invierno amargo y feroz, la primavera no sabe de vos. Que tu corazón y tu alma permanezcan. Con su color le pegó el sol al suelo oscuro que nada me dio. Que tu corazón y tu amor se quede aquí, que se quede aquí y permanezca en mí. Que tu corazón y tu amor se dejen ver.
Through all the seasons and through all the change, through all the pleasures and through all the pain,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Your love remain. Oh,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love remain. May your heart be strong and your love remain.